네, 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대회 수상자 김대표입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 셀트리온입니다. 자, 셀트리온 최근 기간의 매수세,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흐름 전환에 어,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에 와 있다라고 네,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단기 박스권 상단에 이제 위치하면서 이 자리를 밟고 이전 자리 전고점대 부분까지 상승이 아니라 회복해주는 흐름들을 네, 보여줄 수 있다라는 것인데, 자, 셀트리온의 현재 수급적인 부분들, 그리고 셀트리온이 이제 곧 나올 만한 이제 내용적인 부분들을 우리가 주목해 보셔야 되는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이 내용적인 부분들은 어떤 것을 토대로 말씀드리냐, 지금 셀트리온이 자사주 매입이 들어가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자사주 매입이 곧 종료가 되거든요. 자, 곧 종료가 될 것이고, 이 종료 이후에 일 개월 내에 어, 내용들이 나오지 않고 일 개월 이후에 이제 내용들이 나올 겁니다. 그런데 통상적으로 이 내용들이 어, 공식적으로 나오기 전에 시장이 어느 정도 이슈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통해서 주가가 이제 움직여줄 가능성들이 상당히 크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 제가 왜 이 이야기를 드리는지 영상을 집중해서 봐주시면은 이해되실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어제 나왔던 내용 중에서 이 내용들이 하나 나와 있습니다. 뭐 단독이라는 이름을 붙여가지고 상당히 조금 이게 어, 특별한 이슈가 되는 것처럼 보여졌는데, 이렇게 보면 국민연금 셀트리온 이사 보수한도 증액 반대했다, 이백억 원 과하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왔습니다. 자, 이거 그럼 셀트리온의 타겟이냐, 국민연금하고 셀트리온하고 결국은 이런 입장차 계속 있냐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이거 전혀 아니죠. 뭐 반대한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무슨 이야기냐면 국민연금은요, 이사 보수한도 경영성과 등 이유로 대부분 반대를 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셀트리온뿐만 아니라 다른 기업들도 많이 있는 상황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국민연금의 이제 반대 의결권을 행사했다라는 것이 셀트리온에만 뭐 치우쳐졌다, 이렇게 볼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 요 내용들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셀트리온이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어쨌든 일 분기 실적에 대한 부분들이다라는 거예요. 왜 일 분기 실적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느냐? 시장이 가장 큰 악재로 작용하는 것이 뭐냐? 불확실성입니다. 이 불확실성은 이게 뭐 결과가 어떠하든지 간에 아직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렇다 보면 일 분기 실적 사실 시장에서는 부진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해왔었고, 그 이유는 뭐예요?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이제 흡수합병하면서 재고 자산에 대한 부담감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또 최근 들어서 여러분들 많이 보셨다시피 미국 진출이 되어 있죠. 미국 진출을 하고 있는 상황들인데, 이 미국 진출을 통해서 직접 판매가 이루어집니다. 이 직접 판매가 이루어지다 보면 뭐가 들어가요? 비용적인 측면들이 많이 들어가겠죠. 이 비용적인 측면이 이제 일 분기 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일 분기 실적은 이제 부진할 것이다 라는 우려감들이 발목을 잡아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합병이 되기 전에는 일부적인 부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반영이 되었기 때문에 해소가 되었다. 그래서 상승했습니다만은 이제 일 분기 실적 성적표를 발표를 앞두고 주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다가 최근 이제 변곡점이 왔다라는 것은 어느 정도 이런 우려감들이 많이 탈피하고 있다라고 네, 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 같은 경우에는 셀트리온을 뭐 짓누르는 부분들이 수급적인 부분들이었죠. 자, 이 수급적인 부분들이 뭐냐면 시장이 저 피비알 쪽으로 많이 움직였던 상황들이었고, 그러다가 이제 최근 같은 경우 뭐 삼성전자나 이제 아이티, 인공 어, 에이아이 쪽으로 이제 움직임을 주면서 수급적인 부분들이나 시장의 관심들이 조금 주춤했던 상황들이었습니다. 반면 이제 알테오젠이 치고 올라가면서 셀트리온이 다시금 이제 부각이 될 수 있는 가능성들이 있었던 상황들이었는데, 자, 그러한 주가의 움직임을 주지 못했었다라는 것은 셀트리온이 지금 너무 약하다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이 차트를 한번 좀 확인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보시면 하락의 이유가 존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뭐가 있었냐면 기간 조정이 나와줘야 되는 상황들이에요. 일월 달부터 이월 달까지 삼월 달까지 기간 조정이 나오면서 앞에 물량들이 이제 소화를 시키는 이 매물대 소화가 이제 필요한 구간이겠고, 여기에서 이제 뭐가 나와야 되냐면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이제 상승이 나온다 그러면 완전한 흐름의 전환, 그러니까 회복이 되어가는 모습이다라고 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셀트리온 여러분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확실하게 이제 바닥권을 탈출해 줬다라고 네, 볼 수가 있겠는데, 이제 나올 수 있는 시나리오는 뭐냐면, 우린 기억하셔야 돼요. 제가 생각할 때는 단기적으로 이십만 원대까지는 빠르게 회복이 됩니다. 이해되시겠어요? 이십만 원대까지는 순식간에 갈 거예요. 그리고 난 뒤 여기서 또 한번 눌림을 줄 겁니다. 눌림을 주고, 셀트리온은 늘 그래요. 좋은 모습 보이다가 항상 음봉들이 강하게 떨어지거든요. 요 음봉이 나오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또 자리가 나올 겁니다. 요렇게 기억하시면 되겠고, 자, 그렇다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셀트리온을 추가 접근을 하려고 한다 그러신다 그러면 전 지금 이제 타점을 잡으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타점을 잡으면 된다 생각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보셔야 되냐, 결국은 여기서 필요한 것은 자사주 매입의 종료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실적 발표라고 말씀드렸죠. 자, 요 내용들 제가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자세하게 이어서 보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하게 해놓으시고요. 네, 좋아하게, 조, 좋아요 해놓으신다 그러면 다음 영상 나올 때 여러분들 보실 수 있으니까 제가 요거는 하나하나 조금 더 자세하게 네, 다음 편에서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급등주 검색기, 즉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네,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는 것이 바로 자동매매 프로그램인데, 어, 제가 이것을 영상으로도 제작을 했고 또한 실시간 테마와 관련되어 있는 이슈도 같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저 누굽니까? 실전투자대회 수상자 네, 김 대표이고, 어, 그리고 또한 이러한 것을 바탕으로 해서 실전 매매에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급등주 검색기다, 그렇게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우선 뭐 자리를 비워야 되거나 또, 어, 실시간으로 대응이 어려운 분들한테 상당히 또 도움이 될 수가 있겠고, 급등주를 포착해내는 것이 상당히 뛰어나기 때문에 매매하실 때 상당히 큰 도움이 네, 되실 겁니다. 자, 요 내용들 같이 보도록 하겠는데, 자, 우선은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자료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아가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다운로드를 네, 받으실 수가 없도록 제가 잠궈 놨는데, 오늘 제가 특별히 신청자를 받아서 네, 다운로드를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요거 설명은 네, 뒤에 가서 받아보시면 네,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은, 어, 자동 매매 프로그램 급등주 검색기, 어, 실제 모습을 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 자, 화면에 보시면은 바로 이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어, 증권사의 에이치티에스와 동일하게 나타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현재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호가창이 그대로 나와 있고, 그리고 매수와 매도도 가능한데, 일반 주문뿐만 아니라 우리가 전략 매매라고 해서 내가 매매를 조금 더 자세하게, 그리고 매수를 했다 그러면은 이것이 나중에 알아서 매도가 되실 수 있도록 자동 설정이 가능하다라고 네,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또 이뿐만 아니겠죠. 급등하는 초입 구간에 우리가 종목들을 포착을 시켜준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칩셋 미디어 보시면은 현재 십칠 퍼센트 수익 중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라인대였죠. 만 육천백 원대, 만 육천구백오십 원에 이제 매수가 되어서 지금까지 홀드가 되면서 수익이 극대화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이런 종목을 우리가 어떻게 포착을 해내느냐라는 것이 가장 큰 관건이다라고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것은 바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검색 종목에 들어가시면은 급등주에, 어, 해당이 되는 종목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현재 세력들이 진입해 있는 종목들이 그대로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오늘 시장에서 급등을 하고 있는 나라 엠앤디, 한농화성을 비롯해서, 어, 지금 공시가 나오면서 급등하고 있는 코윈테크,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엠케이전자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무조건 급등 출발한 것이 급등주로 포착이 되느냐? 아니죠. 자, 엠케이전자 같은 경우에는 오늘 시장에서 보시면 보합권에서 흐름들이 나왔다가 지금 상승의 폭을 키워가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 거기다 세력의 시그널이 나와 있죠. 이 말은 뭐예요? 지금 세력들이 여기서 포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상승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순간에도 지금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변동을 키워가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이처럼 세력들이 진입해 있고, 어, 급등의 가능성이 높은 것들이 이렇게 포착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뿐만 아니겠죠. 또 화면에 보시면은, 어, 골든크로스 종목이다, 저점 종목이다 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특히나 저점 가능한 종목들은 아주 좋은 시그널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원인텍 같은 경우에 오늘 뭐 상승해 있기 때문에 포착이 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없겠죠. 자, 다른 종목들을 보시면은 거래량들이 많이 줄어들어 있습니다.
거래량들이 줄어들어 있다라는 것은 시장에 관심이 받고 있다는 거예요. 관심을 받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시장에 관심이 크게 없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런 시점에서 저점 공략 종목으로 포착이 되어야 되겠죠. 그럼 어떤 것을 포착이 되냐면은 이 주가의 현재 위치, 현재 주가의 상황과 그리고 이 기업의 실적적인 부분들, 거기다가 속해 있는 업종들, 이런 것들까지 다 계산이 되어서 저점 공략 종목으로 이렇게 포착이 된다라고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은, 자, 이뿐만 아니죠. 자, 테마주 검색기다라고 해서 지금 실시간으로 움직이고 있는 테마주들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오늘 어, 시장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테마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차전지 관련주다, 의료기기 관련주다, 전기차 관련주다 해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자, 그러면서 무엇과 관련되어 있는지 내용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런 이슈와 테마를 통한 우리의 종목의 선별이 가능하고 이 종목들은 네, 선택을 할 수가 있다. 그렇게 네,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매매하는 데에 상당한 네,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어, 내용이다라는 것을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 이 내용들을, 이 프로그램을 우리가 활용을 할 수 있고 사용을 가능하다. 제가 이렇게 어, 말씀드리고 싶은데, 자, 이 부분을 우선은 제한적으로 좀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나 이거 한번 체험을 해보고 또 한번 사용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위에 연락처 있죠. 자, 위에 연락처 공일공 칠오오육 팔팔칠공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숫자 다른 거 적지 마시고 숫자 일 번만 적으셔서 네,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일마다 이것을 드리는데 선착순으로 드릴 수밖에 네, 없습니다. 그래서 하루 인원을 제한을 둘 수밖에 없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 지금 이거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자, 위에 연락처에다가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은 자, 급등주 검색기 네, 사용을 해 보실 수 있도록 네, 체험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연락처 있죠? 공일공 칠오육 팔팔칠공으로 네, 문자 보내주시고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은 급등주 검색기 다운로드 제가 풀어드리도록 하고 링크 네, 보내드리도록 네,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참여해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하신다 그러면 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익이 따박따박 차곡차곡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니까 절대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네, 이렇게 차근차근 따라가 보시면 네, 되겠습니다. 자, 참여하신 분들은요, 제가 앞으로 또, 어, 이런 검색기를 활용하는 방법, 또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영상을 제작해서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네, 많이들 네, 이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구독하기, 좋아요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